자, 이번에는 My Video 탭에서 그 편집 작업을 하실 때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녹화된 동영상에 마우스로 올려놨을 때 재생, 삭제, 편집, 인코딩 메뉴가 보이시죠? 여기에서 재생 버튼은 편집을 했더라도 항상 원본이 재생됩니다. 네, 여기 재생 버튼은 항상 원본이 재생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편집을 작업을 한 후에 원본으로 되돌리고 싶으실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모어 메뉴를 클릭하시고 설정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에 편집 데이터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편집 데이터가 초기화됩니다. 네. 그 다음에 자, 모어 버튼에서 여기 복제 버튼 보이시죠? 자, 이거를 편집하고자 할 때 원본을 그대로 놔두시고 이 복제 버튼을 한번 클릭하시면은 원본과 동일한 예, 동영상이 하나 생성이 됩니다. 여기에 번호가 일 번이라고 보여진 거 보이시죠? 자, 이걸 가지고 편집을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편집을 하셨더라도 인코딩에서 녹화 원본 저장을 클릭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언제든지 원본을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편집 작업을 한 후에라도 원본을 저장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원본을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출력 폴더를 열어보면은 이거는 원본 파일이 되겠죠.